안녕하세요. 적폐청산입니다. 김경수 지사가 통신비 2만원 예산을 무료 와이파이망 확대하는데 그쪽에 투자를 하자 이렇게 제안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게 뭐 많이 본 뉴스 다음에서 6위에 지금 올라가 있어요. 이것도 지금 억지로 올려놨더라고요. 초기에. 조회수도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올려놔가지고 조회수를 지금 많이 유도를 한 것 같아요. 댓글도 뭐 몇백 개 정도 수준이었는데 거기다 올려놨으니 뭐 사람들이 많이 볼 거 아니에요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또 보고 댓글도 달고 그랬는데 너무 한심한 제안이라서 제가 그냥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재난지원금 이거 하는 게 소상공인들하고 국민들 모두가 지금 어려워서 하는 거잖아요. 그 중에 이제 통신비 부담을 이제 완화해 준다는 이 그 정책 자체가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거기에 대해서 엄청 비판을 한 거잖아요. 통신비는 뭐 괜히 굳이 해줄 필요가 없는데 그래서 이제 욕을 먹은 건데 그 거의 뭐 1조 가까이 되는 돈을 그런 식으로 그냥 대형 통신사에 다 몰아주려고 그랬으니까 그래서 이제 비판을 받고 비난받고 이렇게 한 건데, 그런데 이 사람 제안이 지금 꼭 무슨 통신비 쪽으로 써야 되는 것처럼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잖아요. 이 지금 예산을 추경 예산까지 해가지고 재난지원금으로 이제 주는 건데, 이 이낙연 당대표가 7일 국회 본회의에서 교섭단체 연설을 할 때도 그랬어요. 뭐 내용 자체는 뭐 거의 뭐 감흥이 없는 내용인데, 여기서 이제 그 3번 항목에 보면은 짓눌린 민생 더 어려운 국민을 먼저 도와야 뭐 이런 제목으로 이제 쭉 내용을 보면은 뭐 국민들이 힘들다, 모든 분야에서 위기감이 증폭되고 있다, 이렇게 어려움들을 겪고 있으니까 그런 관점에서 정부는 올해 네 번째 추가 경정 예산을 편성하고 있다. 그래서 여야 의원들이 잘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, 이렇게 연설을 했습니다. 지금 김경수가 지금 제안을 하는 게, 김경수 지사가 제안을 하는 게 이게 지금 급한 건가요? 왜 급하지도 않은 통신비를 이렇게 돈을 그냥 낭비하는 식으로 이렇게 쓰느냐, 이렇게 비난을 많이 받았는데, 이게 지금 통신비로 이렇게 쓸 게 아니라 서민들한테 그 어려움을 좀 없애주기 위해서 이제 사용을 해야 되는데, 통신비로 이렇게 설정한 것 자체가 잘못됐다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건데, 통신비로 그냥 2만 원 지원하는 것보다 무료 와이파이가 낫다. 아, 당연히 두 개를 비교를 하면 무료 와이파이가 낫죠. 내가 제목에서 썼듯이 수술비거든요. 수술비. 예? 국민 경제가 너무 어려워져 가지고 사실은 응급으로 지금 하는 수술비잖아요. 수술비. 무료 와이파이가 그렇게 급한가요 지금? 무료 와이파이가 나쁘다는 거 아니에요. 나쁜 정책이 아니라 그것은 좀 약간 여유가 있을 때 해야지. 지금 무료 와이파이가 뭐가 이제 급한가요 이게? 무료 와이파이가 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되나요? 전혀 쓸데없는 데다가 이렇게 돈을 그야말로 수술비로 사용할 돈을 여기다가 쓰자 그러는데 사람들이 이거 넘어가는 거예요. 이 말에. 이거 왜 넘어가느냐?
당장에 수술을 해야 될 돈인데 무료 와이파이를 깔자, 그걸로, 그 돈으로 이렇게 얘기를 했으면 사람들이 안 넘어가겠죠. 그래, 통신비보다 무료 와이파이가 낫겠다 이러면서 그냥 홀딱 넘어간 거예요. 이 말 그대로 수술비로 사용할 돈을 그냥 갖다가 딴 데 이렇게 엉뚱한데 경제에도 전혀 도움이 안 되는 데다 이렇게 사용을 하겠다는 겁니다. 이게 무슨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바보 같은 이런 제안을 또 하고 있어요. 상황 파악을 전혀 지금 못한다고 봐야 돼요. 이 김경수 경남지사는 지금 중소상공인들이 다 지금 나자빠지고 있는데 지금 무료 와이파이가 중요합니까? 조금이라도 다 그쪽에 투입을 하던가 매출을 올려줄 생각을 해야지. 하여튼 이쪽은 이 정책들이 참 희한합니다. 이거 이 무료 와이파이도 다 지금 기업에다 지원하는 거잖아요. 이것도요. 다 희한한 사람들이에요. 이게 민주당 이쪽에 지금 이쪽 부류는 언뜻 보기에 통신비 2만원 주는 것보다 무료 와이파이가 당연히 낫죠. 그건 돈이 있을 때 얘기지. 지금 돈이 중소상공인들 다 나자빠지는데 무료 와이파이가 지금 중요합니까? 그러니까 여러분들 거기 넘어가지 마시라고 영상 만든 거니까요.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